안녕하세요. 조경 설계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인 야외 무대의 설계 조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경 설계 시험지를 받으시게 되면 요구사항과 설계 조건, 그리고 수목, 현황도 이렇게 해서 네 가지 파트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요. 요구사항과 설계 조건은 반드시 지켜야 되시는 거기 때문에 설계 조건을 파악하시는 게 조경 설계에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나온 요구사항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구사항, 우리나라 중부지역에 위치한 도심의 빈 공간에 대한 조경 설계를 하고자 한다. 자, 여기에서 우리나라 중부지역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중부지역에 설계를 하시기 때문에 중부 수종은 식재가 가능하나 남부 수종은 식재가 불가능합니다. 조경 설계에서 요구하시는 것은 남부 수종과 중부 수종을 구별할 줄 아는지를 물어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어진 현황도 및 아래 사항을 참조하여 설계 조건에 따라 조경 계획도를 작성합니다. 단 일 점 쇄선한 부분이 조경 설계 대상지로 합니다. 시험지를 받으시게 되면 현황도 외곽에 일 점 쇄선 혹은 이 점 쇄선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조경 설계를 해야 되는 부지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그 지역 내에서 설계를 하도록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식재 평면도를 위주로 한 조경 계획도를 축척 일 대 백으로 작성하십시오 라고 해서 지급 용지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경 설계를 하시게 되면 용지는 두 장을 받으시게 됩니다. 용지 하단에 보시면 일 번, 이 번이라고 용지에 써 있고요. 지급 용지 일이라고 되어 있는 곳에 평면도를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식재 평면도를 축척 몇으로? 일 대 백으로 작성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축척 일 대 백이라고 하면 일 미터가 십 밀리미터, 즉 일 센티미터로 그리라는 이야기가 되겠고요. 기능사의 경우 축척이 일 대 백 이외에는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일 대 백으로 그리는 것만 연습하시면 조경 설계를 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으십니다. 도면 오른쪽 위에 작업 명칭을 작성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저희가 도면을 그리시면서 범례표 라는 걸 작성하실 텐데, 범례표 맨 상단이 공사명, 그 아래가 도면명, 그리고 수목수량표, 그 아래 시설물 수량표 이렇게 작성을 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 명칭을 넣으실 때 설계 조건에 따라서 거기에 나온 작업 명칭, 공사명과 도면명을 쓰시면 되시고요. 그 밑에 내가 평면도에 식재한 수목 수량표와 시설물 수량표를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 도면 오른쪽에는 주요 시설물 수량표와 수목 수량표를 함께 작성하고 수량표 아래쪽 여백을 이용하여 방위 표시와 막대 축척을 반드시 그려 넣으시오. 단, 전체적인 대상지의 길이를 고려하여 범례표의 폭을 조정할 수 있다. 범례표의 경우는 저희는 팔 센티미터 정도로 해서 범례표를 작성하고 있고요. 범례표는 육에서 십이 센티미터까지 폭의 조절이 가능하십니다. 하지만 범례표 폭을 조정할 수 있다고 해서 내가 한 번은 육 센티미터, 한 번은 십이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게 되면 나중에 도면 그리시는 부분이 너무 적어서 인출선을 빼시거나 하실 때 문제가 되기 때문에 항상 범례표는 내가 정한 같은 센티미터로 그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사. 도면의 전체적인 안정감을 위하여 테두리선을 작성하십시오. 도면을 맨 먼저 그리시기 전에 외곽에 테두리선이라는 거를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띄워서 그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띄워서 테두리선을 진하게 그려 놓으시면 도면이 안정되어 보이고 다른 분, 사람들이 도면을 볼 때 도면이 눈에 확 들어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B, B 단면도를 축척 일 대 백으로 작성하십시오. 지금 용지 이. 평면도가 완성이 된 것을 기준으로 단면도를 그리시는데 B, B-의 경우는 현황도 내에 미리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단면도를 내가 그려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최대한 시설물을 B, B-가 있는 라인에는 안 들어가게 그려주시는 게 단면도를 그리기 가장 편하게 되시기 때문에 B, B 쪽에는 시설물이 최대한 들어가지 않도록 도면을 그리시면 좋겠습니다. 축척은 평면도와 동일하게 일 대 백으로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육. 반드시 식재 평면도는 성상, 수목명, 규격, 단위, 수량을 명기하여 작성하시오. 평면도상의 범례표에 대한 얘기로 수목 수량표는 성상, 수목명, 규격, 단위, 수량으로 구분 라인을 구획해 주시고요. 시설물 같은 경우는 성상이 아니고 기호, 수목명이 아니고 시설명, 그리고 규격, 단위, 수량은 동일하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요구사항을 다 보셨으니 설계 조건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설계 조건. 해당 지역은 도심에 위치한 소공원으로 야외 무대를 사용할 수 있는 특성을 고려하여 조경계획도를 작성하시오. 포장지역을 제외한 곳에는 가능한 모두 식재하시오. 단, 녹지 공간은 빗금친 부분이며 분위기를 고려하여 식재를 실시하시오. 범례표상에 공사명이 이쪽 일 번에 보시면 나와 있는데요. 해당 지역은 어디라고 했죠? 도심에 위치한 소공원이라고 나와 있으니 공사명은 도심 소공원이라고 쓰시면 되시고, 도면명은 조경계획도를 작성하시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조경계획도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포장지역을 제외한 곳에는 가능한 모두 식재하시오 되어 있어요. 현황도를 보시게 되면 빗금이 쳐져 있는 지역이 있으실 거예요. 빗금이 쳐져 있는 부분은 식재를 하라는 이야기고요. 나무를 심어서 공원을 아름답게 꾸미시면 되겠습니다. 포장지역은 소형고압블록, 콘크리트, 투수 콘크리트, 고무칩, 마사토 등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서 맨 뒤에 등, 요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지금 소형고압블록, 콘크리트, 투수 콘크리트, 고무칩, 마사토 등으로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나와 있지 않는 모래 포장도 가능하시고 점토벽돌 포장도 가능하십니다. 하지만 등이 아니고 중으로 나와 있다라고 하면 여기에 나와 있는 것 중에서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맨 뒤에 등인지 중인지를 꼭 보시고 포장하시기 전에 파악을 하셔서 거기에 맞게끔 포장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적당한 재료를 선택하여 재료의 사용이 적합한 장소에 기호로 표현하고 포장 명칭을 반드시 기입하시오. 기호로 표현을 하셔야 되고, 기호로만 표현하시고 포장 명칭을 안 넣으시게 되면 그것은 포장을 하지 않은 것 아니고, 적합한 장소에 기호로만 표현하고 포장 명칭을 안 쓰시게 되면 포장이 완료된 거라고 파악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적합한 장소에 기호로 표현을 하셨으면 꼭 포장 명칭을 넣으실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 지역은 야외 무대 공간으로 나 지역에 비해 일 미터 높게 설치하고 바닥 포장은 미끄러짐이 비교적 적은 재료를 사용하시오. 자, 가 지역은 야외 무대, 예, 공연을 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 야외 무대, 공연하는 곳이 바로 앞에 있는 나 지역에 비해서 일 미터가 높다. 높은 지역에서 공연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바닥 포장은 미끄러짐이 비교적 적은 재료를 사용하시오 라고 되어 있으니까 가장 적다라고 판단되는 재료는 고무칩을 많이 이용합니다. 그래서 바닥 포장이 미끄러짐이 비교적 적은 재료를 사용해라 라고 하면 고무칩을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단, 녹지지대 쪽 가림벽 이 점 오 미터를 고려하시오. 야외 무대 뒤쪽에 두 줄로 되어 있는데요. 그쪽에 가림벽 이 점 오 미터를 올려서 단면도상에 표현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보시면 높게 라고 나와 있다 라고 하시면 요것은 단면도에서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높이에 대해서 평면도상에는 표현이 되지 않기 때문에 높게, 낮게 이렇게 나오시면 다 단면도상에 필요한 설계 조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 지역은 완충 공간으로 필요시 휴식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마 지역에 비해 일 미터가 낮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나 지역은 가 지역보다도 낮고 마 지역보다도 낮아요. 그래서 가 지역과 마 지역은 동일한 높이가 되겠죠. 다 지역은 휴식 공간으로 퍼걸러 삼천오백 곱하기 삼천오백 한 개와 등벤치 두 개, 휴지통 한 개를 설치하시오. 요것은 평면도에 들어가는 시설물로 휴식 공간에 퍼걸러 삼천오백 곱하기 삼천오백, 그러면 일 대 백의 축척으로 그리시면 삼 점 오 센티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도면에 저희가 바둑판이라 그래서 모눈종이식으로 그리실 건데 거기에 세 칸 반 정도가 삼천오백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퍼걸러 한 개, 그리고 등벤치 두 개, 휴지통 한 개. 요거는 무조건 평면도에 넣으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라 지역은 놀이공간으로 그 안에 놀이시설 해서 그네, 철봉, 회전무대, 미끄럼틀, 시소 등을 삼 종 배치하시오 되어 있어요. 자, 여기에 설명이 그네, 철봉, 회전무대, 미끄럼틀, 시소.
다섯 가지가 주어졌어요. 하지만 여기에서 원하는 것은 세 종, 세 가지만 선택해서 쓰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가장 그리기 쉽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철봉, 회전무대, 저는 미끄럼틀, 이렇게 해서 세 개를 그릴 예정이에요. 다음 마 지역은 이동 공간으로, 이동 공간이라고 하면 사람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다니기, 다닐 수 있는 공간으로 생각하시면 되시고, 단면도에서는 원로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라 지역에 비해 일 미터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수목보호대에는 녹음수를 식재하시오. 자, 마 지역은 라 지역에 비해 일 미터 높은 곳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마 지역과 나 지역을 비교하셨을 때 나 지역이 일 미터 낮다 라고 되어 있고요. 자, 마 지역은 라 지역에 비해 일 미터 높은 곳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라 지역과 나 지역은 같은 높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따라서 가와 마 지역은 높은 곳, 나와 라 지역은 낮은 곳, 이렇게 해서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상지 경계에 위치한 외곽 녹지대의 식재는 차폐식재, 유도식재, 녹음식재, 경관식재, 소나무 군식 등의 패턴, 식재 패턴이 필요한 곳에 배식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차폐식재의 경우는 가려주는 역할을 많이 하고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수종으로는 스트로브 잣나무가 가장 많이 사용되겠습니다. 유도식재라고 하면 길을 안내해주는, 안내해주는 식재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외곽에 식재를 하시게 되면 외곽 쪽으로 사람들이 걸어서 나가지는 않기 때문에 그것이 유도 식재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녹음 식재의 경우는 녹음수, 즉 활엽수를 심은 것을 녹음 식재라고 합니다. 햇빛을 가려주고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걸 녹음 식재라고 하고요. 다음 경관식재. 경관식재는 아름답게 보이기 위해서 아래쪽, 위쪽 구분이 되게끔 크기가 틀리게끔 해주시는 것을 경관식재라고 합니다. 소나무 군식. 소나무 군식이라고 하면 소나무를 세 그루 정도 심는 것을 소나무 군식이라고 하고요. 세 그루 이상 심으셔도 무방합니다. 소나무 군식은 비대칭 삼각형의 형태로 식재를 하시는 것이 소나무 군식이시고요.
소나무 군식으로 하실 때는 침엽수 같은 경우는 어린이들이 노는 놀이공간에는 식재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침엽수는 피해 주시고 가시가 있는 나무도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수목은 아래 주어진 수종 중에서 반드시 종류가 다른 열 가지를 선정하여 골고루 안정적이고 아늑한 경관이 될 수 있도록 계획하며, 인출선을 이용하여 수량, 수종명, 규격을 반드시 표기하시오 되어 있어요. 자, 여기에서 반드시 종류가 다른 열 가지 혹은 열두 가지라고 나오실 거예요. 열 가지라고 하면 열 가지의 수종만 선택해서 그리시면 되시고, 그 이상은 안 그리시는 게 훨씬 더 편하세요. 물론 열한 가지를 했다고 해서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열 가지 하시면 딱 열 가지만 맞춰서 그리시는 게 가장 좋으십니다. B, B 단면도는 경사, 포장재료, 경계선 및 기타 시설물의 기초, 주변의 수목, 중요 시설물, 이용자 등을 단면도상에 반드시 표기하고 높이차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설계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시설물이 걸리시게 되면 시설물 아래쪽에는 시설물 기초를 꼭 그려주셔야 되시고요. 단면도 라인에 수목이 지나갈 것이므로 수목도 단면도로 표현을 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또한 이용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공원의 이용자라고 하면 사람을 얘기하는 것으로 단면도상에 사람을 반드시 그려줘야 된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현황도인데요. 제가 설계 조건에 설명한 것을 다시금 한 번 더 현황도를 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빗금친 부분 보이시죠? 빗금친 부분은 무조건 수목을 심어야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시고요. 빗금친 부분은 대부분 외곽으로 기준으로 해서 가장 많이 되어 있고요. 현황도를 보시면 빗금친 부분 안쪽에 점선으로 해서 원이 세 개가 그려져 있습니다. 요 원은 마운딩이라고 해서 언덕을 표현한 것을 평면도상에 이렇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 도면의 경우 현황도에 하나, 둘, 세 개의 마운딩이 있고요. 마운딩의 식재를 하실 때는 마운딩 가장 중앙에 있는 이쪽에 수목을 무조건 한 그루 심으시고 나머지를 움직이셔야 돼요. 수목을 심으시고 그 옆에 이렇게 똑같이 심어주시고 요 옆에도 이렇게 심어주시는 이런 방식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포장 지역은 여기 보시면 가, 나, 다, 라, 마 라고 표현된 지역을 포장을 이용해서 바닥 포장을 진행하셔야 되고요. 바닥 포장 같은 경우는 이 지역 전체를 그리시는 게 아니고 일부만 표현하시고 포장명을 기입하시면 그 지역은 전부 동일한 포장으로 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면을 보시면 업이라고 되어 있고 이렇게 줄이 쭉 가 있는 게 보이시죠? 요것은 계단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평면도에서 줄이 쭉 가 있다 라고 하면 요거는 아, 계단이구나 라고 파악하시면 되시고, 계단 옆에 이렇게 두 개의 선으로 되어 있는 것이 식수대라고 해서 플랜트 박스, 식물 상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따라서 여기에도 식재를 꼭 해주셔야 되시고요. 식수대의 경우는 관목을 식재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마라고 있는 곳 옆에 이렇게 일 센티미터씩 해서 네모칸, 안쪽에 네모칸 해서 두 칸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표현된 것은 수목 보호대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이 수목 보호대에는 녹음수를 식재하시면 되겠습니다. 가 지역은 야외 무대 공간이라고 했어요. 야외 무대고 요 앞에 보시면 두 줄로 해서 딱 그려져 있죠. 요것은 나 지역과 가 지역을 분류를 해주는 계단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나 지역보다 가 지역이 일 미터 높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계단을 이용해서 가 지역으로 올라가시고, 올라가신 다음에 요 가지역 부분이 일 미터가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여기가 일 미터가 높으니까 일이 되시는 거고요. 나 지역은 제로가 되시겠죠. 그리고 나 지역은 마 지역보다 일 미터 낮다라고 얘기했으니까 나 지역이 제로기 때문에 일이 돼야 나 지역이 마 지역에 비해서 낮다라고 표현이 되시겠죠. 그리고 마 지역은 라 지역에 비해 일 미터 높은 위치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라 지역은 다시 제로가 되겠죠. 요것은 단면도를 그릴 때 높낮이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 높이를 표시를 한 거고요. 실제로 도면을 그리시게 되면 요것을 표현을 하시는 경우도 있고 안 하시는 경우도 있으세요. 높이가 파악이 된다면 굳이 표현을 안 하셔도 상관이 없으시고, 도면을 그리실 때 나는 한 번에 다 처리를 하고 싶다, 단면도까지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평면도상에 요거를 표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시설물 같은 경우는 현황도상에 메모를 해 주시는 게 좋은데요. 다지역, 다지역은 퍼걸러 한 개, 삼천오백 곱하기 삼천오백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 다음 등벤치 두 개, 휴지통 한 개, 요것을 메모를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라지역, 라지역도 시설물이 들어가죠. 놀이시설 세 종을 배치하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주어진 게 있으니 주어진 그네, 철봉, 회전무대, 미끄럼틀, 시소 중에 내가 세 가지를 선택해서 써주시는 게 좋겠죠. 제가 아까 철봉, 회전무대, 미끄럼틀 요 세 개를 표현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시설물은 이렇게 하셔서 메모를 해 주시는 게 좋으시고, 이렇게 메모가 완료되고 나시면 현황도를 보시고 설계 조건을 따로 안 읽어 보셔도 한 번에 다 그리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도면에 메모를 하시는 게 좋으시고요. 도면은 시험지를 받으시고 난 다음에 평면도와 단면도가 완료되시고 나면 시험지는 다시 반납을 하세요. 반납을 하시더라도 여기에 메모를 했다고 해서 감점을 받거나 이런 요인은 없으시기 때문에 메모를 하셔서 잊어먹지 않고 한 번에 빨리빨리 그리시는 게 좋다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수목인데요. 수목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중부수종과 남부수종을 구분할 줄 아셔야 되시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남부수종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말씀드리는 거는 전부 남부수종만 말씀드릴 거예요. 남부수종 외에는 중부수종은 모두 사용이 가능하시므로 남부수종을 따로 구분할 줄 아시는 게 좋으시고요. 도면을 여러 번 그리시다 보면 중부수종 위주로 많이 그리실 거예요. 그래서 중부수종으로 연습을 계속 하시다 보면 내가 사용했던 나무를 대부분 그대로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나중에는 남부수종을 따로 외우지 않으셔도 크게 문제는 없으십니다. 여기에서 남부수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개나리, 개수나무, 구상나무 요것은 상관이 없으시고, 굴거리나무에서 요것은 남부수종, 금목서 이놈 여기도 남부수종, 꽝꽝나무, 다정 큰나무, 그 다음에 덜꺽나무, 돈나무, 동백나무, 먼나무, 그 다음에 배롱나무. 배롱나무 같은 경우는 중부지역에 많이 심어져 있지만 배롱나무의 경우는 월동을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배롱나무 심어진 곳을 겨울에 가보시게 되면 짚을 이용해서 배롱나무를 전부 다 감아놨을 거예요. 그거는 월동을 하기 위해서 한 거기 때문에 배롱나무는 도면에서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계속 중부수종이 나오고, 그 다음에 스트로브 잣나무 다음 아외나무, 얘도 남부수종, 그리고 태산목 남부수종, 태산목 남부수종, 요렇게가 남부수종이시고요. 자, 갈대부터 보시면 규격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 팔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쭉 나오시고, 금계국은 십 센티미터 이렇게 센티미터로 나오거나 분월 해서 나오는 요 아래쪽에 있는 모든 부분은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 초화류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야외 무대에는 초화를 쓰실 일이 없지만 치유정원이라고 시험에 나오시면 초화를 사용하게끔 되어 있으세요. 그래서 초화를 사용해야 되는 도면이 나오시면 갈대부터 시작해서 해구까지 요렇게 규격이 표시되어 있는 것은 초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